날씨 너무 좋다.
In the back of the car, we left the party when you took me by the hand. In front of the prom king, like you had me on the neighborhood.
아우, 더워.
Leaving me so long, Marco Polo, till you don't know where to go.
짠.
Running in circles till it's 'cause I know I just can't beat you.
Hi. 오늘 룩북 촬영 왔는데 이제 촬영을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베이지 톤의 스튜디오를 찾고 있었는데 여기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룸이 한 개 더 있는데 전 여기는 예약을 안 해서 여기만 촬영을 할 거예요. 짠! 오늘 촬영할 것들. 생각보다 조금 밝게 찍히는 것 같네. 오늘은 원래 저기 카페 사나래라는 도봉산 밑에 카페가 있는데 거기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너무 멀기도 하고 비가 조금 와가지고 날 좋은 날 가려고 창공원 쪽에 MTL 가려고 합니다. 친구랑 카페에서 서로 할 거 하기로 했어요. 지난번 브이로그에서도 주구장창 나왔지만 오늘도 또 나오는 르네이 바지 로61의 작년 제품이에요. 작년에 이거 보내주셔가지고 잘 입고 있다가 오늘 다시 꺼냈습니다. 별로 안 덥다, 오늘은. 아직 둘 다 점심을 안 먹었거든요, 밥을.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요. 스블랑이라는 카페인데 아직 친구가 안 왔습니다. 소금빵이 있나?
먹고 올래?
어.
소고기 맛있겠다.
야, 저거 맛있겠다.
왜냐면 여기 쿠폰까지 그냥 그런 기본 빵도 맛있다 했는데.
어. 이거 맛있겠다. <laughs> 이것 봐. 헉! 이거 살까?
봄수첩 뭘 사?
하나, 이거 하나. 포테이토 샌드위치 하나랑요. 감자 스프 하나랑.
죄송한데 저희 빵이 하나만 남아서 샌드위치 하나만 가능하세요.
아,
스프로 하시면 스프랑 샐러드도 이렇게 가능하세요.
아, 진짜요?
아,
그러면 스프로 하자. 응, 좋아. 푸짐합니다.
맞아.
맛있어.
맛있다.
음, 맛있네.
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이거 다 흘리. 한 모금 남음. 지영이 먹어.
나 먹게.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지. 감사합니다. 말린 무화과도 싫어.
나도 그 맛이 이상해.
건포도는 생무화과는 그래도 괜찮거든?
나는 그 씨가 아그작 아그작 씹히잖아, 건무화과는.
응. 응. 응, 응, 응. 응.
그게 너무 싫어. 살까? 샐러드 이렇게 얹어 먹으면 맛있겠다. 괜찮다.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인센스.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좋지.
응.
어쩐지 이게 이거 다 팔렸어. 새그러.
카페에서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필사하는 모양?
필사하는 거 아니야.
그런 모양.
여기에서 필사할 게 뭐가 있겠어.
지금 하고 있잖아.
이 잔인한 이야기에서.
멋있다잉. 카메라 배터리가 꺼졌습니다.
냉면.
평양냉면. 저번에 못 먹은 거 오늘 갑니다요.
을밀대. 사온다.
빨리 가?
그거 빨라.
회전율이 빨라?
먹었는지를 몰라서.
한 10팀 있는 것 같아.
네. 직장인들 진짜 많다.
지금 몇 시야? 저녁 시간이긴 하다.
응.
7시 다 됐네. 오늘 비 온댔는데. 따뜻한 물을 주시는구만.
나도 몰랐는데 평냉 좋아하는 우리 매장 사람들 평냉 엄청 좋아하는
오, 대박.
이렇게 해 먹어야 된대.
오. 아, 밥 말아 먹고 싶다. 나 녹두전 좋아해. 뜨거. 짠. 맞네. 맛있게 드세요.
3, 4년 된 것 같은데?
아니, 그럼 되게 생각보다 무시면서 놀랄 정도야.
안 먹은 지?
세상. 맛있지 않아?
저장은 뭐야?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
나 원래 저장 진짜 많이 먹었는데. 작년에. 거의 노랗게.
난 감자전 좋아, 감자전.
너는 감게 좋아? 아니면 채 썬 게 좋아?
간 거.
나도.
너무 맛있어.
채 썬 것도 좀 튀기듯이 튀겨 맛있어.
응.
너도 계란 안 먹어?
잘 안 먹어. 비냉에 있는 건 잘 먹는데.
나도 물에 빠진 계란 안 먹어. 떡볶이에 있는 계란 잘 안 먹어. 삶아진 계란이 물에 들어간 게 싫어.
난 고기. 그 논쟁 아니야? 그 녹차? 갈비탕을 안 먹는 사람이 있을까? 우리 엄마 그랬는데. 불성이야. 살쪄서 그런 거 같아.
맞아, 근데.
맞다고?
짠. 오늘은 커피를 한번 시켜봤는데요. 라이언 얼음이에요, 라이언. 너무 귀엽다. 오늘은 유정 언니가 놀러 온 날이에요. 근데 에어컨을 틀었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네? 내가 이걸 샀어.
뭐? 뭐 또 샀어?
발사.
발사가 뭐야? 나 제대로 안 하면은. 아, 그거야?
응.
어머.
오늘 해봐야지.
나 발에 할래.
아씨. 아, 짜증나.
나 발 씻었어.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자단. 다 넣으면 안 돼.
이 소리지.
짠.
역시 회에는 앵두표 막장.
아, 맛있다 해. 아씨, 대짜 시킬걸. 내가 중짜를 하나 다 먹는다는 걸 까먹고 있었어.
아까 배가 덜 고팠네.
새우 구우는 건 싫어.
배하고 싫어해?
까기가 귀찮아. 누가 까주면 좋아. 아, 그 껍질.
나는 껍질째 씹어서 꼬리까지 그냥 씹어 먹어.
나도 껍질이 좋긴 한데 가끔은 살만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 남자친구한테 까달래. 있어야 까달라고 하지.
만들어. 새우 먹으려고.
언니 회가 너무 부족해. 물이 많은 거 아니야?
아까 좀 더 넣었는데 넣지 말걸. 바닥에.
넘치잖아. 매운탕 맛있다. 밥을 먹을 거예요.
아, 뜨거.
티셔츠가 뭐 티셔츠나 뭐 못해. 나 근데 이렇게 매운탕을 맨정신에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나 지금 너무 맨정신에 매운탕 먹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하지?
어색해?
항상 매운탕 먹었을 때는 기본 3찬.
맞아.
왜 이렇게 맛있어? 다진 마늘 잘 됐지.
저번엔 이렇게까지 안 맛있었던 것 같은데.
그니까.
다진 마늘 탓인가?
그때 싱거웠어.
응.
강남대점 가면은 이렇게 사이드로 준대.
헉, 진짜?
응.
아니 어디는 무한리필이라던데? 야채가?
왜 이렇게 전바점 심해?
몰라.
오늘 음악 안 틀어주시나요?
아, 필요하세요?
요즘엔 7980, 8090도 아니고 9000이야.
아, 9000이 900이야?
어.
대박.
야, 00이 20년 전이야. 이런 걸 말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2차회 우럭과 도미.
우도미.
우도미. 아니 이번에 옥수수 너무 잘생겼어.
대신에 관리를 한 전전날 거 이틀.
김밥 맛이 갔나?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거든요. 커피 뽑다가 한 절반을 흘렸어요. 그래서 연한 아메리카노. 오늘은 친구가 전시 봐야 될 거 있다고 해서 같이 날아가고 카페 가서 둘 다 작업할 게 많아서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뭐 입을까? 날씨가 어떤가? OOTD 이렇게 입고 갑니다. 반바지를 입을 거예요. 날씨가 조금 흐린 것 같긴 한데 가방 너무 귀엽죠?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는데 너무 귀여워서 오늘 빨리 들고 나가고 싶어서 들고 나가요. 왜 이렇게 어둡게 찍히냐? 앞머리 가르마를 이상하게 타가지고. 에이씨, 에이씨. 출발할게요.
고궁박물관. 처음 와봐요, 처음. 들어가는 거 맞나? 아니, 뭐 봅니까?
여기서
전통을 보는 거야?
전통 의상 봐야 되거든?
아. 근데 너무 덥다.
어.
선생님 오늘 왜 이렇게 <laughs> 가을이세요?
아, 몰라. 나 혼자 지금
<laughs> 야, 이거 두꺼워 보이는데 이것도?
미쳐버려.
뭐 가려면 저기 아까 거기로.
몰라. 귀엽지?
아우 더워. 대창덮밥과 연어. 맛있나요?
그냥 연어예요.
<laughs>
언니 이거 와사비랑 꼭 같이 먹어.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배고픈 사람한테 맛이 없다고 느끼게 하기도 힘든데.
<laughs> 야, 어떡하냐. 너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
저번에 그냥 괜찮게 먹었거든.
얼마네.
이거는 맛이 없진 않은데 진짜 그 까르보나라.
면이 이상해.
가정식 느낌인 건가?
애는 부르지만
좋아 보여. 그렇지, 좋아 보여. 심플리 커피.
커피 마시러 갑니다.
오르막길은 조금 힘드니까.
밥은 실패했어요.
아닌 것 같아. 너무 좁아.
야, 왜 이렇게 좁아?
그치?
어? 아, 이거 살까?
갑자기?
아니, 이런 거 필요했어.
필요하면 사.
좀 비싼 거 같아. 나 분명히 다이어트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건 술이잖아.
<laughs> 녹차 맛이잖아. 그치?
술일 수도 있잖아.
<laughs> 우와! 인절미다.
응.
테라로사를 왔어. 아우, 셔. 이게 뭐야? 민트 레모네이드. 어우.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신발 고르면 됩니다. 아, 근데 어제 한잔 했더니 힘들다. <laughs> 출발할게요. 날씨 너무 좋다. 와우. 구운바 먹어야지.
뭐야?
구운바 리조또.
그래. 이거랑 이거를 먹으라 했는데 토스트.
토스트? 저건가 보다.
하트 시그널이 나왔대. 아, 그래서 저건 거 먹어. 치즈 먹을래?
어. 제일 청보도.
이거 먹을래?
저 찾아봤는데, 아, 일단 언니 향 맡아봤지?
응. 어, 맡아봤어. 샘플 추가로 다.
진짜 건강한 맛이네.
너무 디저트 뭐 이건 너무 이거 먼저 먹어야겠다. 밥을 하나 더 먹어야겠다. 뭐 먹을래? 파스타 먹을래? 알리오 올리오 먹을래?
어.
그런 식으로.
맛없죠?
응.
올리브까지 들어갔네?
어, 들어.
올리브가 들어간 게 별로다. 올리브 맛 나.
올리브 맛이 나서.
내가 해먹는 게 더 맛있겠다.
쫑파티 때 해주는 거야?
엄마, 이건 언제 이거 뭐야? 유치원에서 해준 거.
어느 정도였냐면은
부끄러움을 잘 타던 지영이가. 아, 아빠다. 와, 나 이거 기억나. 이 골판지로 한 거. 기준이 뭐예요? 귀여워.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 원피스 내가 좋아했던 원피스인데.
뭔데 이 진짜 못생겼네. 누구야?
야, <laughs> 귀엽거든?
진짜 못생겼다.
애기들이 왜 통실한 게 귀엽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귀여워.
From the moment that
아빠 성형수술했나 혹시?
<laughs> 이때 좀 못생겼을 때다, 아빠.
you were,
아빠 진짜
이때 약간
안 좋은 일이 있었나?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좀 힘들었나? 이때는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살던 시절 아니었어. 내 돌땐가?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뭐야. 날 달래줘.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